불의한 헌재 발언에 경찰 수사 돌입 전한길, 유튜버 발언의 대가 치를까? 지난 밤 한 유명 유튜버 전한길 씨가 온라인 라이브 방송 중 내뱉은 불의한 헌재 발언이 사회 전반에 파문을 일으키며 경찰 수사의 불꽃을 당기고 있다. 방송 초입부터 날카로운 어조로 시작된 전 씨의 발언은 권력기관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과 함께 충격적인 단어 선택으로 많은 시청자와 정치권, 법조계에 큰 충격을 안겼다. 전한길 씨는 헌법재판소의 불의한 결정들이 우리 사회의 정의를 뒤흔들고 있다며 자신만의 논리로 법조계의 부조리와 권력 남용을 지적했다. 그러나 그의 발언 중 불의한 헌재라는 표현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 구체적인 인물과 기관에 대한 명예훼손과 선동으로 받아들여졌고, 이에 경찰은 즉각 수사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다. 수사 관계자는 현재 관련 증거 자료와 영상 녹취록을 면밀히 검토 중에 있으며 발언의 맥락과 목적에 대해 추가 조사 예정이라며 법적 판단이 내려지면 엄중한 처벌이 따를 수 있다고 전했다. 경찰의 수사는 단순히 유튜브 상의 한 발언을 넘어서 온라인 발언이 사회 질서와 국가기관에 미치는 영향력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전한길 씨는 평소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과격한 표현과 날카로운 사회 비판으로 알려졌다. 그의 채널은 개성 강한 분석과 자극적인 제목을 앞세워 많은 구독자들의 관심을 끌어왔지만 이번 발언은 그의 경력에 있어 돌이킬 수 없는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의 충격적인 발언이 방송 중 실시간 채팅창에 퍼지자 수많은 시청자들은 이런 발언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국가기관에 대한 비판은 표현의 자유를 넘어서는 문제라는 반응을 보이며 분노와 우려를 동시에 드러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온라인 발언을 넘어 SNS와 유튜브 등 디지털 미디어 시대에 개인의 의견이 공공의 논란으로 확산되는 속도를 여실히 보여준다. 전한길 씨의 발언이 특정 정치적, 법률적 이슈에 대해 새로운 논쟁의 불씨가 되었으며 이미 여러 정치인과 법조계 인사들이 이 사안에 대해 공개적으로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특히 일부 정치인은 이런 파격적인 발언은 사회적 분열을 초래할 수 있다며 신중한 접근을 촉구하는 한편 또 다른 측은 정의로운 사회를 위한 과감한 비판이 오히려 더 많은 개선의 실마리를 제공할 것이라고 의견을 내놓으며 상반된 반응을 보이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분석하며 유튜브와 SNS를 통한 사회 비판은 필연적으로 극단적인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다면서도 발언의 자유와 책임 사이의 균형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특히 법률 전문가 이모 씨는 현행 법체계 내에서는 명예훼손, 선동 등으로 엄벌이 가해질 가능성이 있으며 이번 사건은 언론과 사회가 경계해야 할 사례로 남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현장에서는 경찰 조사팀이 전한길 씨의 스튜디오 및 컴퓨터, 스마트폰 등의 전자기기를 압수수색하며 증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또한 방송 당시 실시간 스트리밍 기록과 채팅 내역 등 디지털 자료가 주요 증거로 제출될 예정이라 밝혔다. 한편 해당 발언이 나온 라이브 방송은 현재 일부 포털 사이트에서 삭제되었으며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사건의 진실과 의도에 대해 활발한 토론이 이어지고 있다. 수사 진행 과정에서 한쪽에서는 이 사건이 표현의 자유를 지나치게 억압하는 사례가 되지는 않을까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반면 또 다른 쪽에서는 사회와 국가기관에 대한 책임 있는 비판이 아닌 무분별한 선동은 철저히 규제되어야 한다며 지지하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 특히 이번 사건은 인터넷 시대의 한 단면을 극명하게 드러내며 앞으로 유사 사건에 대한 법적 기준 마련의 필요성을 시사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전한길 씨의 발언은 단순한 개인의 의견 표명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심각한 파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채널 구독자 수는 물론 향후 법원 판결과 사회적 여론에 따라 그의 향후 활동 역시 큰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다. 이미 일부 유튜버와 인플루언서들은 이런 극단적인 발언이 결국은 본인 스스로에게 돌아올 것이라며 경종을 울리는 한편 각자의 플랫폼에서 좀 더 신중한 언행을 촉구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디지털 시대의 정보 전달 속도가 빠를수록 그에 따른 책임 또한 막중해진다. 이번 경찰 수사는 온라인 상의 한마디 발언이 얼마나 엄청난 사회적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앞으로 법적 판결과 사회적 공론장이 어떻게 형성될지 주목되는 가운데 전한길 씨가 유튜버로서의 발언의 대가를 치르게 될지 아니면 표현의 자유를 인정받게 될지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정의로운 사회를 꿈꾸는 국민들 사이에서는 비판은 언제나 필요하지만 그 방식은 책임 있고 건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다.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인 이번 사건이 우리 사회에서 온라인 언행의 책임과 표현의 자유 사이의 경계를 재정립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으며 앞으로 이어질 사회적 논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해질 것으로 보인다.
현재 전한길 씨는 경찰 조사에 협조하는 입장을 밝히며 제 발언의 의도를 왜곡하는 사례들이 많아 매우 안타깝다며 해명을 내놓았지만 그의 해명이 과연 충분한지 여부는 앞으로 진행될 법적 절차와 사회적 판단에 의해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인터넷 논란을 넘어서 디지털 미디어 시대의 자유와 규제, 그리고 사회적 책임에 대한 심오한 논의의 불씨가 되고 있다. 전한길 씨의 불의한 헌재 발언이 국내를 넘어 전 세계 미디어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국제 언론계에서는 충격과 분노, 그리고 깊은 우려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다. 미국의 한 유력 일간지는 언론의 자유와 국가기관의 존엄성 사이의 경계가 무너지다라고 단적으로 표현하며 전 씨의 발언이 단순한 논쟁을 넘어 사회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을 경고했다. 이 신문은 국제사회에서 우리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는 법치주의가 위협받는 지금 이런 극단적인 발언은 깊은 자성의 필요성을 시사한다고 전했다. 영국의 대표적 방송국은 생방송 뉴스 속에서 전한길 사건은 디지털 시대의 위험한 전조다라며 인터넷 상에서의 극단적 목소리가 단순히 개인의 의견을 넘어서 사회적, 정치적 혼란을 일으킬 수 있음을 경고하였다. 해당 방송은 전 세계 각지에서 이 사건에 대한 토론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우리 사회도 이러한 논란을 철저히 반성해야 할 시점이라고 강조하며 국제사회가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다. 또한 유럽의 한 유명 경제지가 비판의 자유와 사회 책임 사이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제목 아래 이번 사건이 미디어 규제와 표현의 자유에 관한 전 세계적인 논쟁으로 번지고 있음을 보도했다. 이 매체는 유튜브와 SNS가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동시에 극단적인 선동이 사회적 갈등을 증폭시킬 위험이 있다고 분석하며 전한길 씨의 발언이 국제적인 사회 질서에 던진 경종을 재차 강조했다. 아시아의 한 신문은 우리 사회의 미래가 달린 중대한 분기점이라는 논조로 이번 사건을 기점으로 디지털 미디어의 책임 문제와 공공의 이익이 어떻게 조화를 이뤄야 하는지에 대해 심도 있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 신문은 국경을 초월하는 커뮤니케이션 시대에 한 사람의 발언이 어떻게 전 세계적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라며 사회 전반에 대한 재정비의 필요성을 역설했다. 이처럼 전한길 씨의 발언을 둘러싼 국제 언론의 반응은 단순한 개인 논쟁을 넘어 디지털 미디어 시대의 사회적 책임, 법치주의의 존중, 그리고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전 세계적 고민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각국 언론은 이 사건을 계기로 우리 사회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집단적 성찰의 시간을 가질 것을 요구하며 정부와 관련 기관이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하고 있다.